자, 지금부터 간단한 체조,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동작들을 통해서 상하체의 셀룰라이트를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주시겠다고 하는데 일단 전체적인 설명을 좀 해주시죠.
스트레칭을 하면 최대한 늘렸다가 탁 놔서 림프가 잘 빠지도록 우리가 림프를 이제 흐름을 도와주는 거고요. 이걸 하면서 저희가 아까 했던 테크닉을 같이 해볼 겁니다. 다리를 한 어깨 넓이 정도 벌리시고요. 자, 이렇게 팔씨름 하듯이 쭉 해서 힘줘보세요. 힘줘보고 본인의 지방이 어느 정도 두께가 되는지 만져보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잡아야 할 것은 근육이 아니기 때문에 지방과 셀룰라이트이기 때문에. 자, 이제 안쪽에서부터 우리가 예, 말고 가겠습니다.
아,
왼쪽 팔은 힘주고 계십니다. 변우민 씨 좀 해드릴까요?
그래서 말아서 올려.
자, 팔, 팔, 팔.
해볼게요. 해볼게요.
일단 힘줘보시고 지방이 없으셔서 네, 힘 그냥 빼십시오.
여기 아주 많이 잡히네.
네, 자, 가겠습니다.
네.
음.
그런 느낌.
어, 어,
살 같을 쭉 가지고 되나요?
네, 근육이셔서 뭐, 예,
음,
그래요.
네.
네.
역시 저기 살은 최정원 씨.
<laughs>
<laughs> 최정원 씨 한번 해볼까요?
아, 이렇게 나오구나.
네,
예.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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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방이 좀 있으세요. 지방 두께가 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근데 이 정도면 뭐, 이
<laughs>
그러니까
정도면 너무 양호하시고요.
뭔가 애기지.
장갑이나 하면
저 아까 허벅지 일 점 몇 센티미터 빼드리느라고 그렇게 고생했습니다.
네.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자, 손으로, 저쪽 손으로 여기를 집게처럼 잡으세요. 쭉 밑으로 늘리세요.
이게, 이게, 이게.
밑으로 최대한 늘리세요.
오,
최대한 늘리시고요. 네, 최대한 늘리신 상태에서 뭐가 많이 잡히시죠? 네, 안쪽으로 더 가보세요.
네.
집게처럼 쭉쭉. 자, 이때 림프가 아주 잘 빠집니다. 그 다음에
우와.
쭉 잡아당겨 아래로 내리시는.
마지막으로, 자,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좀 급소가 있는 부분에서 세게 치시면 안 되고 가볍게 툭, 툭, 툭.
음.
근데 이것도 여성분들, 알이 크신 분들은 네, 아프세요. 살살, 살살. 네, 이제 하체 하겠습니다. 네. 다리 올리시고요. 네. 다리를 올리시고 되도록 일자를 만들어 보세요. 똑같이. 네. 자, 이제 갑니다. 스트레칭 갑니다. 내전근 쭉 갑니다.
어우, 시원해. 어, 어우, 시원해.
내전근 쭉 갑니다. 네.
어우, 시원해.
이, 삼, 사, 오, 육.
Seven, eight, nine, ten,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야, 시원하다. 어우.
자, 피시고.
어. 어우.
자, 이제 한번 허벅지에 힘 줘보세요.
오케이.
힘 줘보시고 힘 준 상태에서 내가 잡아야 할 것을 잡으시고요. <laughs> 뭐죠?
알게 되는군요.
지방, 셀룰라이트.
네.
그 다음에 자, 이제 두 손이 가능하시잖아요.
음.
말고 김밥을 말아보세요.
음.
안쪽에서부터 하십니다.
음.
음.
림프절 가까운 곳에서. 예. 네. 두 손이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번갈아 가면서 갑니다.
음.
림프절 가까운 곳부터 시작하셔서 무릎까지 가시는 거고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기억나시죠? 피부, 지방, 근막. 예, 그렇게 깊이를 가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네.
최정원 씨 지금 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제가 다리 살 뺀다고 했던 거는 조금 허리에 무리가 가서 되게 아팠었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허리에 무리가 없이 다리, 다리를
예.
음.
갖다가 붓기라든가 그런 거를 분해해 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음.
네, 맞습니다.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다리 부종에 아주.
예, 아까 팔뚝도 아주 궁금해 하셨는데 팔뚝 음. 가능할 것 같아요? 혼자서 하시는 게?
네, 아유, 저 혼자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자, 뭐, 나도 해볼 테야 라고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뭐, 그래도 약간의 주의점과 함께 예, 마무리 말씀해 주세요.
네. 셀룰라이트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식습관이나 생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계속 생겨요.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자가 관리를 꾸준히 해주셔서 좀 예쁜 몸매를 관리하시면 정신 건강에도 좋고요. 아름다운 것은 건강과 직결이 됩니다. 네.